영천 팔공산에서 사실상 한국 불교를 이끌어가는 지도자입니다. 이번 학술 행사 참석자들을 위해 기꺼이 은해사 템플스테이를 마련하기도 하셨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은해사의 주지실이 돌아가신 분이 매일 영혼을 천도하는 지장전 바로 어, 옆에 있어서 어, 하루에 한두 번 어, 영혼을 천도하는 염불소리, 또 그 슬픔을 애도하는 울음소리를 매일 한두 번씩 듣고 어, 있습니다. 또 오늘 우리 박수관 그 명창님의 애달픈 소리를 들으니까 또 마음에 그 감동을 느껴진 것 같습니다. 인생이 살아가면서 가장 꼭 풀어야 되고 꼭 간절한 화두가 있다면 아, 생사필멸이라는, 인간은 태어나면 꼭 죽는다. 또 공수래 공수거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우리는 죽음이라는 길을 항상 달려가고 있다는, 이 순간도 가고 있다는. 그래서 스님들이 지금 산에서 나라는 존재는 무엇가, 어디서 왔을까, 어디로 갈 것인가 하는 그런 화두를 저도 풀지 못했고 많은 분들이 풀려고 지금 화두를 잡고 있습니다. 며칠 전에 우리 목사님, 조홍경 목사님하고 어, 황영래 소장님이 은해사를 찾아와서 이런 행사를 제가 듣는 순간에 좀 어, 불자의 교장으로서 부끄러웠다는 생각도 들고 또 너무 늦게 이렇게 참여했다는 그런 좀 죄책감도 들었습니다. 오늘 스님들도 많이 오셨는데 그래서 저도 오늘 이 자리에 동참을 하게 되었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, 동참 시켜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, 누가 이런 말씀을 공자한테 물으셨던가요? 죽음에 대한 질문을 했습니다. 그 답이 살아있는 삶도 잘 모르는데 죽음을 뭐라고 이야기를 하겠느냐라는 그 답에 저는 살아있을 때 더 보람차고 더 활기차고 더 잘 살아간다면 죽음도 어, 니르바나라는 열반의 세계로 편안히 갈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답을 저 나름대로 해봤습니다. 오늘 이 학술대회가 좀 더 발전되어서 정말로 문화 전통 계승하는데 큰 역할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고, 저희 은해사뿐만 아니라 또 함께 할 수 있는 길이라면 최선을 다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